처음 해봐. 자신에게도 재생 적용.
필멸자들아.
오, 넌 여기서
자연의 뜻대로.
잠깐만.
수년간 싸워온 그 영웅 맞지?
대단하고 생명 회복.
어서 오라, 친구야.
2주 동안 모습 드러난다.
전장이 우릴 기다린다.
뭔가 그 말, 아니 그 뭐지, 그 나무가 생겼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걔한테 힐 능력을 준 것 같아. 우선 내가 살아야겠지. 걔 이름이 뭐였지? 마오카이. 야, 맞은 거야?
자연의 뜻대로.
즉발이네 이게. 좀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뭐야 이게. 아이, 저걸 어디다 써. 정신 없으면 맞겠지 또 뭐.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어려운데? 아직 회복 능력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 이거 W가 너무 좁다 야. 노바가 있네. 좀 짜증나겠네. 이 금색 이건 뭐야? 20초에 걸치는 거구나. 줄 수 있는 거구나 그러면. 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구나. 맞추면 이제 힐이 더 잘 되는 거구나. 이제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근데 마나 소모가?
밀어붙여라.
그럼 이거 나한테 재생 안 걸면 안 됐네. 뭐야 이거. 와, 이거 괜찮은데? 그래도 힐이 나름 한 3명까지는 케어 가능할 듯? 근데 mana가 없는데 이제?
이루어지리.
W는 마나 소모가 10이야. W max라고 해놓은 거구나 그러면. 난 열심히 했다 친구들. 마나 먹고. 아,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이제. 처음 스킬은 나름 잘 찐 것 같아.
한심한 놈.
일로와. 이게 W 쓸 때마다 회복 초기화되면 참 좋을 텐데.
충성을 바쳐 나를 치료해.
아우, 난 뭐 딜을 넣긴 넣는 거니? 딜, 회복은 많이 하고 있겠지 뭐. 9235. <gasps> 루슈가 훨씬 많네. 루슈가 훨씬 편하지.
첫 번째 신단이 활성화된다.
피 감는 뿌리가 나무정령을 소환합니다. 괜찮은데?
특성을 선택해라.
자연의 분노를 느껴봐라.
일로와. 저 잡힌 거 아니야? 아니네. 설렜네 잠깐. 에이. 자, 신단 싸움이 중요하겠네 이번.
대지와 나는
이거 많이 먹는 게 그건가? 어? 저거 때려도 힐 되네. 어우. 근데 mana가 없어요.
물러서지 마라.
제제제제제. 나 잘해주고
나한테 한 수 보여주는 거야?
아누도라.
나 잘 못하고 있니? 잘하는 것 같으면서도 못하는 것 같으면서도. 아, 딜러들이 딜러. <clears throat> 뭐 힐량은 <gasps> 아, 루슈가 사기다. 야. 다음에 루슈 해야지. 루슈가 메커니즘이 너무 쉽다. 근데 그 주변에 있으면 힐 되는 거잖아.
서둘러라. 전장으로 돌아가야 한다.
그리고 볼륨을 높여라 하면 잠깐 힐량 세지겠지. 야, 우리 집 갔다 왔거든. 근데 힐러가 없거든. 쟤네 힐러 있고. Q가 주변 아군 몇 명한테 그런 스킬이 있을 거야. 기다려. 아, 잘못 걸었어. 야, 이거 피 없는 야들은 위주로 가야지 먼저. 좋아.
박살냈다.
먹어 먹어 먹어. 일로와. 도와줘.
벨그레이는 승리하리라.
야, 이거 피흡이. 달빛 성광으로 재생. 이거 괜찮네. 잠깐만. mana가 없어서 이거 이런 걸로 mana 회복을.
훌륭한 기술이군.
뭔가 잘 풀린 모양이야?
오케이, 우리가 먹었어. 나무정령 하나 나오네. 오케이, 내가 쳤지. 쓸만하거든요, 나름.
어딜 감히.
괜찮네. 히오스 너무 좋아? 진호님도 계셨구나. 미안해, 게임에 너무 집중하느라 못 봤어. 유튜브가 버퍼링이 걸려. 나 슬슬 질리려고 하는데 벌써 하루 3판 했는데 지금 오늘.
놈들에게 따끔한 교훈이 됐겠지.
1, 1, 1, 1.
대지와 나는
열심히 하는데? 가라, 나무정령. 야, 힐 잘한다, 그지? 얏!
한심한 놈들.
얏! 나무정령 가라! 뭐야, 이거. 어어어. 나 살려, 나 살려. 애들이 나 노린다, 야. 컷! 컷! 회복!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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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상태 이상 푸는 거 해줄 거 그랬나? 살려줘! 컷! 오씨, 뭐야. 누가 나 살렸는데? 컷! 누가, 아씨, 그냥 뺄 거 그랬나? 스킬 안 쓰고. 나쁘지 않아. 다음이 10레벨. 주야군 영웅들 지속 치유. 오, 이거 괜찮다. 치유로 해야지 뭐. 힐러의 본분을 다 해봅시다. 딜은 다른 애들이 잘 넣겠지 뭐. 발라가 아니고 발리라네.
전쟁으로 돌아가야 한다.
궁의 범위가 그렇게 넓진 않네. 8초? 루시우잖아 이거. 루시우잖아 완전.
아누도라.
뭐야 이거.
공격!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이씨, 갔어. 나 애들이랑 쫓아가야 되는데 어차피 나 혼자. 뭐야 저거. 지속치유!
와서 치유를 받으시.
치유해줄게. 침묵 걸렸어. 잠깐만. 궁이 끝났거든요? 좋아요.
하나.
계속 충성을 바쳐
좋아요.
이 앞에서
자연의 분노를 느껴봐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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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뭐야. 그렇게 밀라는 게 아니에요. 아우, 힐. 나, 아이씨. 아, 뒤에 있을까? W가 범위가
돌아오리라.
이게 한 번에 되는 게 아니고 이게 지속치유라서 W 맞추는 게 진짜 중요하네. 뭐야 이거는. 아, 정령이 맞추면 다음엔 못 찍지? 재생으로 이동속도 증가. 내가 증가하는 거면 별로다. 애들이 증가하면 몰라도. 정신을 자극. 뭐야 이거, 이런 게 있었어?
신단이 곧 준비된다.
달빛 성광으로 가고. 이런 게 있었네?
대지와
대상원 영혼의 마나 회복. 아이씨, 미리 말을 하지.
어딜
몰랐잖아. 마나 회복? 마나 회복해줄 리가 없는데 근데? 나 궁 있다, 궁 있다. 자연인 화이팅.
또 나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죠? 그지? 아, 잘한다 우리 팀.
연출한 나.
와, 저게 안 죽네. 가자. 들어와.
아무도라.
좋아요.
물러서지 마라.
W. 애들 아예 전의를 상실했네. 뭐야 이거.
나의 보들이 와서 치유를 받으시오.
고마워.
깜짝 놀랐네. 씨. 깜짝 놀랐잖아. 갑자기 들어오고 있어. 살았지롱. 나한텐 못 쓰냐? 얘 줘야지. 이게 먹었거든요. 비전 응징자 등장. 어? 나무 정령이 좀 세졌나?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그 다음에 뭐하지? 생명력이 높네. 생명 날 말하는 거야? 저걸 말하는 거야? 아이씨. 내가 살아야 돼. 내가 죽으면 안 돼. 내가 죽으면 안 돼. 달렸거든요. 아, 잘하는데 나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내가 하나 잡았다 그래도. 그지? 힐량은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네 그래도. 조금씩 더. 루즈는 은은히 한다면 나는 이제 확 치유를 하지. 그지? 재생이 달빛 섬광 치유량이 증가.
계획한 그대로.
이거 괜찮은데? 재생의 지속시간이 3초 증가합니다.
고용하는 거 도와줘.
어? 이거 해야겠다. 범위가 넓으면 맞추기도 쉽겠지.
한심한 놈들.
한심한 놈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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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 용병들 고용하는 거 도와줘.
먹어. 도와줄게. 자, 나의 나무 정령과 함께 잘 싸워보렴. 야, 미드 막자. 얘 다 어디 갔어?
자연이 날 부른다.
어, 여기 있네. 뭐야, 왜 이렇게 안 보여? 시야가 너무 좁다, 야. 뭐지?
물러서지 마라.
이 집엔 뭐가 있을까? 평온 강화. 평온의 재생 대기 시간이 3초 감소합니다. 괜찮은데. 재생의 대상일은 즉시회복. 이렇게 하나 잡았고 힐해주고. 야, 너 너무 멀어. 슬로우. 와, 빠른. 와, 역시 루슈야.
연애 봇들.
힐.
너희한테 굴복할 것 같으냐? 고마워, 신사.
난 죽지 않아요. 뭐야, 왜 니가 받아. 많아.
한심한 놈들.
일로와. 오, 이제 루시오 따라잡았어. 달빛 섬광 범위 및 재생의 지속시간 3초 증가. 마지막은 뭘 찍을까? 달빛 섬광 연속 사용시 강화. 아, 잠깐만, 잠깐만. 아씨, 읽다가. 오, 살았어? 이걸 사네? 와, 이걸 사네 또. 신기, 신기. 뭐지? 아, 우리 팀 좋다, 야.
엘도레이는 승리하리라.
이게 팀워크이지. 울고 있었는데.
어딜 감히.
아니야, 나 어차피 달빛 섬광 강화라서 달빛 세례로 갈까? 달빛 세례도 안 나빠 보여. 아이고야, 너무 들어갔다 너는.
돼지와
오케이, 나이스. 아, 말퓨리온 잘하는데? 딜도 나름, 야, 딜도 저 발리랑가 모시기보다 더 잘 넣었어.
마련이야.
야, 그래, 루슈 나갔어? <laughs> 이 아이디가 힐러 안 한다고야. 이제 루슈 역전했고요. 루슈는 초반용인가봐, 그러면. 마나 없다. 집 가자. 이거 나한테 쓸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이거. 봅시다.
일단은 후퇴해야겠다.
갔다가 신당 갑시다. 이게 범위가 넓어진 거야? <laughs> 내가 왔다. 모두 걱정하지 말고 드세요. 자, 힐을 해드리죠. 어이구. 쿵! 쿵! 자, 모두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치, 그치. 나만 믿고 따라오면 됩니다. 어? 내 힐 믿지?
아이고, 침묵이 미쳤네. 야. 와, 이거 <laughs> 너네 어디? 어허, 나를 의심했어 얘네들이. 내가 힐해주고 있는데 지금. 와, 힐량 쭉쭉 늘어나는 거 봐. 아직까지. 끝났네 이제. 나를 살려야지 이것들이 말이야.
날 꺾을 순
오, 루슈 힐량 봐. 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끈적끈적하다. 루슈 죽는다. 빨리 죽여버려. 쟤 힐량 늘어나면 안 돼. 내가 힐량 1등 할 거야. 안 돼. 자, 나 추월한다. 아, 이번 하수인인가? 걔는 줘야겠네. 응징자? 뭐 하나 정도 양보해도 되지 뭐. 까비. 뭐야 이거.
아시테로 다도.
안 되겠지? 안 될 거야 아마. 적은 4명, 우린 2명. 뭔가 해볼 수 있을까? 17. 아직 17이거든. 야, 침묵 미쳤나봐. 뭐야 이거. 어떻게 왔어 얘는?
계속 충성을 나를 치료해.
얘는 어떻게 온 거지? 와씨. 아야, 이건 어쩔 수 없다. 너무 단단하다 애들이. 얘 뭐야? 얘가 발리라지. 이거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이거. 나보다 딜량 적은 거 저거. 어? 아, 근데 저 애들이 딱 봐도 헤비하네. 지금 써봤는데 느꼈어. 흐흐흐흐.
천사들이 공격 응징자를 데려왔다.
나 이거 하기로 하지 않았어 근데? 아! 사나 평온도 좋은 스킬이야. 저거 하기로 한 거 같은데. 아! 뺏겼네 1등. 아, 이거 하기로 했는데. 아이. 대상대자 1초 2초야 그러면? 이게 얼마나 큰. 저기 침묵 스킬이 꽤 있더라. 침묵 때문에 내가 스킬을 못 썼어. W를 써야지 힐이 되는데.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세상이에요.
주 나를 치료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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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거 힐러를 살려라 이것들아. 뭐야 이거 끝나? 대체 뭐해? 와, 뭐해? 집.
좋아.
맞긴 막은 것 같아 우선. 얘 뭐해 근데?
놈들을 응징할
하... 노바랑 술래잡기 하는 중. 어? 피했어. 오! 뭔가 야소 같은 존재인가? 아 진짜. 아, 포탑이 이렇게 무슨 존재감이 없어. 아니 이게 포탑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포탑이 너무 약한 것 같아 이 게임은. 나이스. 그래도 포탑이 도와주면서 포탑 딜 한번 보고 싶다. 아, 루시오 힐량 너무 많이 차이 났어. 저기는 힐러를 잘 무는데 우리 팀은 힐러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왜 우리 걸 지고 있다니. 지고 있다니. 났다 났다. 왔다, 내가 왔다.
좋아. 계속 충성하겠지. 나를 치료.
아니, 왜 나한테 써셨어 이거.
연의 분노를 느껴봐라.
좋아요. 잠깐만. 이러면 1분 동안 애들 아웃인데? 아우. 야, 끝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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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뭔 치유의 있냐? 있네? 아, 이거 타고 가야지.
나 뒤로
아, 이거 아닌데? 타는 게 뭐지? 아, Z. 달려!
핵이 공격받고 있다.
들어가, 들어가. 뭐해, 얘네.
한심한 놈들.
도와줘. 예, 붙잡아놨거든? 붙잡아놨거든? 아이씨.
나의 보세 어서 치유를 받으시오.
공을 쓰게 될 줄이야. 걱정마, 걱정마.
아직
야, 나 살려. 아씨, 큰일 났네. 우리 이렇게 딜이 없냐? 딜이 없는데, 딜이? 아니, 아까 묶어놨을 때도 못 잡았어. 심지어 걔를. 세상에. 이래서 제가 딜러를 합니다.
나보다 딜 낮은 애, 나보다 딜 낮은 애들은 반성해야 돼 이거. 레오릭은 뭐 잘하고 있어.
응징자를 풀어라 영웅들아. 응징자로 산산조각내라.
질 것 같은데. 응징자랑 같이 오면 끝나죠 뭐 게임.
핵이 공격받고 있다.
억울하다 억울해. 어? 어?
성체를 파괴했다.
아 근데 이런 건 의미가 없어. 어차피 응징자 먹히면 끝나. 가자.
이 용등들을 설득해 우리를 돕게 해라.
어디가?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뭐지? 이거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적이 핵을 공격.
가망이 없다고 보는 건가? 왜 졸로 가? 뭐 캠프를 이용해서 막겠다는 건가? 아이씨. 도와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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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좀 기다려.
공격!
사람이 기다릴 줄 알아야 돼. 어? 도와줘. 뭐야 또. 망했네. 아니 왜 저거 먹고 있는 게 맞아요? 나는 뭐 히오스를 모르니까.
좋아. 계속
어? 하나 잡았어 루시우. 바로 가. 이거 뭐야 이거는?
방금 괜찮았는데?
아야. 왜 어떻게 나 알고 날 때리지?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피가 왜 저래 쟤. 아야.
패배를 맛봐.
너의 박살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3%야 13%. 끝났어 끝났어. 나도. 여기서 막으면 되죠. 여기 포탑도 있네 안 그래도.
한심한 놈들.
아우 겁나.
적의 응징자가 우리 발밑에 쓰러졌다.
아 그래도 아까 캠프 먹은 덕에 저기를 하고 있긴 하네. 그래도 큰 손해는 안 봤어. 기다려. 어디가 피 쳐주는데. 뭐지?
핵이 공격받고 있다.
이루어지리라.
끝내? 어떻게?
이 용군들을 설득해 우리를 돕게 해라.
저 맞고 가자고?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쫓아가야지 뭐 애들. 나 살려줘! 망했다. 어? 저 어떡해. 제 피흡이 안 돼. 너무 멀어서. 아씨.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봐.
아우. 피흡. 응? 뭐하지? 막아줘. 아, 이거 나 때문에 조금 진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방금은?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처음 물린 것 치곤 나쁘지 않은데? 후아. 그래도 야, 캠프 밀어놔가지고 캠프들이 잘해주고 있어.
한심한 놈들.
Top? 와, 이번 판 꽤 긴데? 그래도 아까 아무랬는데 다시 찾았어요. 어우, 많아, 소모가.
연의 뜻대로.
아, 이제 20 넘으면 레벨 진짜 많이 안 오르는구나. 30까지 있다고 들었거든. 뭐 스탯은 오르겠지?
공격!
신단 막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거? 같이 와야지, 같이 와야지. 우리 왜 이렇게 다 갈려있는데 근데?
아스테로 다
뭔데?
힘을 보여줘.
아, 이거 하나 하나 처치하면서? 야, 너무 빠르다 저거. 어? 나이스, 가자. 아, 좋은 판단이었어요. 그럼 이러면 4대5거든. 4대5 설마 지겠냐고.
패배를 맛봐라.
나의 벗들이 와서 치유를 받으시오.
아니, 궁 써.
어우씨.
조용히 있어서.
이거 애들이 나 노리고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여기 마우스 판정이 안 좋아. 이거 노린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 오케이, 나이스. 마우스 판정이 안 좋아 여기.
이루어지리라.
깔끔한 처치였어.
먹어! 와, 이걸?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이걸.
엘드레인은
라인 하나 밀고. 사실 집에 밀면 끝낼 수도 있어 지금. 어잉? 가자. 끝났다.
뭔가 잘 풀린 모양이야?
와, 이거 솔직히 힐러 때문에 이긴 거임.
우리의 부름에 응했다.
마나 아껴놔야지. 무슨 일 생길지 몰라. 아, 전체적으로 GG 날리고 싶다. GG. 응징자형 듬직하 피가 47,850이야.
날 부른
움직이는 기지가 두 개야.
볼팔라 노르도라.
소환해, 소환해. 끝.
나의 보스이지.
완벽했다. 아, 수고했다. 와, 이거를. 아, 솔직히. 아, 그래, 얘 딜량 진짜 잘 넣었어. 근데 내가 없다고? 아, 내가 없다니. 힐러 근데 힐러가 은근히 재밌다, 이 판, 이 게임은. 종류가 다양해서.